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하이오주에 있는 컬럼버스에 와 있고 오늘은 삼 일짜리 국내선 비행 둘째 날입니다. 음, 어제 밤 비행을 마치고 새벽에 도착해서 지금 늦게까지 자고 밥 먹고 여유가 생겨서 영상을 찍으려고 앉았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승무원 일을 시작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은 것들 중에 아, 이러이런 물품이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 아, 이걸 이렇게 쓰니까 너무 좋더라 했던 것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한 여덟 가지 정도로 추려봤는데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어, 멜라토닌입니다. 사실 이거는 유명하긴 한데 네, 어, 제가 좀 잠, 자는 게 굉장히 예민한 편이에요. 그래서 잠귀도 진짜 밝고 어, 내가 원래 잘 시간이 아닐 때 자는 것도 어려워하고 또 밤샘 비행도 유독 더 힘들어하고 그래서 뭔가 뭐 밤새는 건 어찌어찌 샜는데 이제 좀 잠을 자야지 또 다음 비행을 가는데 내가 잘 시간이 아니면 아무리 피곤해도 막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어, 그 병원에서 처방받은 받아서 먹을 수 있는 수면제를 먹었었어요. 근데 그거는 진짜 먹으면 아, 진짜 몇 번 안 돼서 바로 약간 기절이고 저 완전 정말 기절했다 자, 자는 게 아니라 약간 기절했다 깨는 느낌? 근데 그거는 지속적으로 먹으면 좋지 않다고도 하고 또 처방을 받아야 되는 약이기 때문에 계속 말로만 듣던 멜라토닌을 아는 지인분의 추천으로 먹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좋은 게 이게 어 뭐였지? 음, 이거는 다른 성분이 아니라 이 몸에서 원래 나오는 수면 유도 호르몬을 먹는 거기 때문에 어, 뭔가 막 의존하게 되어서 이 약에 중독되거나 이런 위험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큰 효과가 없었어요. 그냥 먹었는데 잠 안 오는 것 같고 그래서 아, 난 이것도 아닌가 보다 했는데 그러다 몇 번 더 먹었는데 확실히 잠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해요. 막 삼십 분 정도라고 하는데 전 삼십 분에서 한 시간까지도 걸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먹으면 어, 잠잘 시간 아닌데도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푹 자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인천 비행 가서 좀 한국 시차에 자야 될 때, 동부 비행 갔을 때 되게 이른 새벽 픽업일 때는 그 전날 막 제 캘리포니아 시간으로 막 오후 여섯 시에 막 잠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를 먹고 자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거랑 같이 더불어서 제가 또 깨달은 것 중 하나가 진짜 숙면에는 어, 빛 차단과 소음 차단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안대랑 귀마개까지 같이 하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안대는 뭐가 너무 눈이 낑기는 것 같아서 잘 안 쓰는데 이 귀마개는 진짜 많이 써요. 이거는 진짜 좋아요.
음. 그리고 commuting하는 비행기에서도 꼭 이거 끼고 자고, 또 어쨌든 작은 소음이어도 그 되게 작은 소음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소음을 줄일 수 있을 땐 최대한 줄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고체 치약. 그 러쉬에서 나온 고체 가글이 있대요. 근데 저는 맨 처음에 그걸 보고 어, 저거 너무 좋다. 막 승무원 분들이 하는 막 그런 유튜브 봤을 때는 어, 막 저거 너무 사 쓰고 싶다 했었거든요. 근데 계속 뭔가 러쉬에 갔을 때는 그게 기억이 안 나고 또 막상 가려고 하면 러쉬가 없고 그래서 못 가다가 한국에서 올리브영 갔는데 이 고체 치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체 가글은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그 러쉬 그것도 뭔가 이렇게 고체 치약 같은 걸 이렇게 하고 물로 헹궜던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 막 평소에 급히 양치할 시간 없는데 가글 해야 되고 이럴 때 전 치약을 조금 짜서 입에 넣은 다음에 물 넣고 막 이렇게 가글 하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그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해서 가져왔더니 어, 그렇게 쓰기가 딱 괜찮아요. 여기 설명서에 보면은 한 알에서 두 알을 씹고 이렇게 칫솔질을 해야 된다고 나오긴 해요. 왜냐면 이게 아무리 이렇게 꼭 씹어도 치, 치아에 이게 조금 달라붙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급할 때 그냥 한 알 막 이렇게 씹은 다음에 물로 막 가글 오렇게 오래 막 한 다음에 뱉어요. 그냥 한 삼십 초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어 그냥 양치를 하면 되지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어, 긴 비행은 어 되게 주전부리를 많이 하게 되고 할 때마다 양치를 하기가 또 애매해요. 근데 뭐 막 커피 마시고 있었는데 어, 콜라이 들어오면은 가서 막 물어봐야 되는데 막 내 입에서 커피 냄새 나고 그럼 그러니까 어, 커피 마시거나 뭐 했을 때 뭐 중간 서비스 잠깐 해야 될 때 아니면 누구랑 말해야 될 때 그냥 이거 빨리 하나 넣고 씹어서 가글하고 뱉고 그냥 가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액체로 된 가그리는 갖고 다녔었는데 요만한 딱 조그만 가그리는 진짜 금방 쓰고 그렇다 큰 걸 갖고 다니기엔 너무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 이 페퍼민트 오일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어, 되게 시니어 크루랑 비행을 할 때 알려준 팁인데 너무 졸리는 red-eye 비행이거나 밤비행이거나 뭐 장거리 국제선 할 때 이걸로 잠을 쫓는 거예요. 근데 진짜 진짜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열어서 한 방울 정도, 많이는 아니고 이렇게 조금 손에 이렇게 해요. 이렇게 손에 좀 묻거든요. 이거를 막 손에 비빈 다음에 이렇게 대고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깊이. 그러면 막 진짜 약간 코 찡한 <laughs> 상쾌한 그 약간 졸음 방지 껌 씹었을 때 느낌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이, 이 민트의 상쾌함이 여기 이렇게 여기 내 여기에 이렇게 남아있는 느낌이 되게 오래 가요. 생각보다. 그래서 하면 여기 되게 오래가고 상쾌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시원함을 마시면 <laughs> 번쩍 깨요. 네, 그래서 이거 되게 좋고 또 하나 이거 사용하는 어, 방법은 어, 국제, 국제선 말고 국내선, 특히 국내선 작은 비행기는 보통 뒷 갤리가 화장실이랑 붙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 냄새 너무 막 안 좋은데 너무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 냄새를 막 어쩔 수 없이 참고 견뎌야 되는 그럴 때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왔다 갔다 이렇게 들어 문 열렸다 닫았다 할 때마다. 근데 그냥 비행기에 어, 사람들 서빙할 때 사용하는 그냥 종이컵에 뜨거운 물을 받은 다음에 이걸 한, 한두 방울? 한 방울만 해주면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이렇게 갤리 놔두면 향이 진짜 잘 퍼져요. 그래서 뭔가 정신도 맑아진 느낌이고 그 냄새에서 또 벗어나는 느낌? 음. 그래서 막 보통 비행기에 화장실 supply bag이 있어요. 뭐 휴지, 뭐 크리넥스, 핸드 타월, 그리고 이거 룸 스프레이도 있어요. 근데 그게 향기가 좋긴 한데 되게 냄새가 안 좋을 때 좋은 향기 뿌리면 더 막 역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런 것보다 그냥 이 민트 향이 제일 상쾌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이거는 사실 별로 막 특별한 건 아니지만 제 앞치마입니다. 저희 회사는 앞치마가 필수가 아니어서 본인이 쓰고 싶으면 그냥 사서 쓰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 앞치마를 어떻게 안 쓰고 일을 하지? 막 이런 생각을 진짜 돼요. 그러니까 한번 쓰기 시작하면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게 이 앞치마다라는 <laughs> 생각을 해요. 일단 첫 번째로 방수 효과가 진짜 뛰어나요. 그래서 뭐 엎어도 그냥 탁탁 털면 없어지고, 근데 가끔씩 물을 쏟았을 때 이 주머니에 들어가거든요. 이 주머니 안도 다 방수여서 이게 흡수가 아니라 물이 고여있어요, 계속. <laughs> 그 정도로. 그래서 유니폼이 확실히 보호되고 또 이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정말 모든 걸 넣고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모든 걸 넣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시간이 엄청 세이브되고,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기본적으로 기본 어메니티 몇 개 넣고 다니고, 어, 헤드셋, 뭐 sani wipe, 냅킨, 그리고 픽업할, 쓰레기 픽업할 때 쓰는 장갑, 볼펜 이런 거를 유니폼 주머니에 다 절대 넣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회사 워킹 디바이스, 그 회사 폰도 들고 다녀야 되니까 그걸 여기다 다 넣으면은 막 복도 아예 걸어가다가 누가 뭐 달라 하면은 뒤에 갤리 가서 꺼내와서 다시 와서 다시 주고 이런 거 없이 바로 이렇게 쑥쑥 꺼내줄 수 있고, 이게 진짜 시간이 엄청 세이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님한테도 진짜 좋고 나한테도 진짜 좋고, 음. 특히 중간에 막 카트 두세 개씩 있고 막 서비스하는 중인데 아, 뭐 갖다 달라 하면은 이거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하기도 미안하고, 그렇다고 중간에 있는 크루한테 맨 뒤에 있는 크루한테 말해달라 해서 맨 뒤에 있는 크루가 다시 갤리 가서 같이 써주고 전달 전달해서 주는 것도 되게 좀 미안하고, 근데 내 주머니에 있으면 바로 꺼내줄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앞치마가 되게 무거워졌어요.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목으로 안 걸고, 그럼 목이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딱 반 접어서 저는 이렇게 허리에다가 딱 차요. 이렇게 허리에다가. 그리고 그 다음은 어, 갤리에서 일할 때 쓰는 장갑입니다. 회사에서 사실 오븐용 장갑 줬어요. 진짜 끼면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오고 진짜 엄청 막, 막 크고 막 두툼하고 진짜 정말 안전할 것 같은? 근데 너무 커가지고 너무 둔하고 정교한 작업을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galley 포지션 많이 맡는 사람들이나 이제 뒷 galley를 담당하는 어, 부사무장님 같은 경우는 이런 장갑을 갖고 다니는데, 요거를 이제 인천 비행을 많이 하기 시작하면서 저도 장만을 했어요. 그래서 오븐에서 meal 꺼내서 이렇게 로딩해야 될 때나 아니면 드라이 아이스 만져야 될 때, 뭐 박스 같은 거 막 뜯어야 될 때 이걸 끼고선 하면은 진짜 훨씬 편해요. 편하고 일단 안전하고 빠르고. 음, 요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살짝 이렇게 좀 벙벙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그래서 막 박스 같은 거 뜯고 이럴 때 정교한 작업이 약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더 좋은 장갑을 샀어요. 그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다른 분들 보니까. 다땡소에 가서 샀어요. 사실 다땡소를 요즘 안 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이걸 살만한 데가 진짜 다땡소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서 샀어요. 그래서 이게 뜨겁고 뭐 드라이 아이스 만지는 거 외에도 사실 어, galley에 있는 모든 게, 아, 이렇게 말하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모든 게 진짜 무겁고 뻑뻑하고 막 날카롭고 막 너무 다치기 쉽고 이런 물품들이거든요, 다. 그래서 진짜 맨손으로 하면은 맨날 막 비는 상처 나고 까지고 막 멍들고 이래요. 그래서 꼭 뜨거운 거나 차가운 거 만지지 않을 때도 이거 끼고 하니까 손 훨씬 보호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이거 진짜 필수입니다. 안전과 어, 스피드를 위한 필수품. 그리고 여섯 번째는 좀 보여드리기 민망하지만 제가 일할 때 시, 비행기 안에 신는 onboard shoes거든요. 이 안에 하얀색 깔창 보이시죠? 이거예요. <laughs> 더러우니까 빨리 슉. 이게 뭐냐면 이게 땀 흡수하는 그 발 패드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일을 시작하고 보니까 정말 민망한 얘기지만 이 발냄새가 진짜 심해요. <laughs> 왜냐면 스타킹을 신고 구두를 신고 오랫동안 일을 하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내가 진짜 아 진짜 발에 땀나도록 열심히 일한 날은 진짜 발을 이렇게 발을 닦아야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발을 빨아야 되는 수준으로 진짜 냄새가 날 때가 있어요. 그게 처음에는 아 이게 막 내가 발에 땀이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왜, 왜 이러지 이러면서 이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래서 막 맨날 발 족욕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러다가 오늘 월마트를 갔는데 저걸 본 거예요. 뭐 냄새 흡수, odor eater, 뭐, 뭐 발바닥 패드 막 이렇게 써 있었는데 그래서 아, 뭐 한번 해볼까 하고 샀는데 진짜 냄새가 하나도 안, 진짜 일도 안 나는 거예요. 진짜 막 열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일한 날도 어, 막 이, 이 냄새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 저거를 꼭 깔아요. 그래서 저게 깔면은 제가 쓰는 거는 근데 발바닥 하얀색밖에 없더라고요. 좀 까만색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근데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기도 하지만 하다 보면은 색깔이 까매져요. 그러면 이제 좀 많이 까매졌다 싶으면 이제 그때 교체할 때가 됐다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교체하고 어, 또 새 거 갈아 끼면은 또 멀쩡하고. 음. 그래서 어, 별로 안 비싸요. 한 이, 삼 불 내외로 살 수 있고, 막 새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 막 발냄새 고민 얘기하시면 저는 진짜 무조건 저거 사라 그래요. 가격도 안 비싸고 진짜 최고의 발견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는 어, 이것도 좀 진짜 별거 아니긴 한데 이 파우치예요. 실제로 보면 엄청 크진 않아요. 어, 내 얼굴만한 사이즈? 근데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파우치가 너무 필요했어요. 왜냐면 어, 이제 국제선 장거리는 중간에 크루 브레이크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 그 크루 브레이크 때 반반 나눠서 승무원들이 뭐 짧게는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에서 길게는 세 시간, 세 시간 반까지도 이렇게 쉬게 되는데, 보통 크루 벙크가 비행기 이렇게 보통 캐빈에서 계단을 되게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야지 있는 위에 벙크가 있을 때가 있고, 또 가파른 계단을 내려가야지 있는 아래에 벙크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벙크에 갈 때 무조건 이 양옆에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너무 가팔라서 위험하니까. 근데 막 내 파우치도 껴안고 조금 마실 물도 하나 일단 필요하고, 또 막 추우니까 막 이렇게 큰 물병에다 전 뜨거운 물 이렇게 채워서 이것도 안고 가야 되거든요. 이것저것 다 안고 이렇게 가려니까 이게 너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근데 그러다가 제가 대한항공 비행기를 한번 탔는데 어, 어떤 승무원분이 이렇게 브레이크 가시는 걸 우연히 뭔가 봤어요. 근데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손에 착 끼고 이렇게 가시는데 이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거다. 나도 저걸 사야겠다. 그래서 계속 이거 이렇게 된 걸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손잡이가 있어도 너무 크고 뭔가 뭔가 막 내가 딱 원하는 스타일과 사이즈가 없어서 계속 못 찾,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따땡소에서 발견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여기 안에다가 맨 처음에 파우치를 넣고 다니다 그냥 이거를 파우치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갖고 다니는 파우치에 들어가는 물품을 다 넣고, 여기에 마실 조그만 물병 하나 딱 넣고, 뭐 회사 핸드폰, 뭐 내 핸드폰 이렇게 넣고, 이렇게 쫙 해서 이거는 이렇게 손에 딱 끼고, 저 워터 보틀 하나 여기 옆구리에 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뭔가 물품이라고 하긴 애매하고 또 대부분의 승무원들이 다 쓰는 거지만 제 쿨러백입니다. 제 런치 백. 쿨러. 국내선 비행 다닐 때는 이건 정말 필수예요. 처음 몇 달은 쿨러 안 들고 다니고 조그만 도시락 가방 갖고 다녔어요. 그냥 토트백에 넣고, 그리고 막 공항에서 많이 사 먹고 호텔에서 많이 사 먹고 했는데 이게 돈도 돈이고 계속 바깥 음식 사 먹으니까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녀야겠다 다짐을 하고 쿨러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 쿨러는 되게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근데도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사 일짜리 비행 음식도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다 소분해서 꽝꽝 얼린 다음에 가지고 다니고 틈틈이 계속 드라이아이스 넣어주거나 뭐 호텔방에 오면 다시 얼리거나 이런 식으로 좀 그 신선함을 유지하는 게 약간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신경을 써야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 내가 집에서 가져온 음식을 사 일 동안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막 해외 비행 갈 때도 요거 딱 가져가면은 해외에서 막 물, 먹는 음식 산 건 여기다 딱 넣어가지고 어, 그 세관 통과할 때 바로 신고해서 요거만 딱 보여주면은 그것도 되게 편하고, 음. 그래서 이 쿨러백도 진짜 강추입니다. 요 정도인 것 같고, 어, 아마 뭔가 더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막 메모장에 막 적어놨거든요. 뭐 해야지 했는데 이 정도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음. 나중에 또 되게 좋은 아이템이 이렇게 발견되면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